자, 이십사 페이지 갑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게, 예, 여기까지죠. 가보겠습니다. Representation은 표시, 표현 이런 뜻이고요. 솔직히 말하면 고삼 돼야 나와요, 이거. 고삼 돼야 나와요. The represent, representatives don't always represent the desires of the people의 욕망을 다 나타내지 못한다. 나타내다 세 개 외우라 그랬어. 뭐요? 이거 좀 안 했네. Represent가 일이고요. 상징하다, stand for, symbolize 아까 시험 안 봤구나. 이고요. 얘가 삼입니다. 이거 설명 어떻게 했을 거예요. 뭐냐? Represent하고 stand for가 예를 들어서 본문에 나오고요. 선택지에 symbolize가 나와요. 걔가 답이었어요. 나타내다, 상징하다 세 개 외워야 돼. 외워 꼭. 그래서 여기 present 정리했다 그랬고요. 왜 여기는 안 돼 있냐 너는? 맞냐 이거 지금 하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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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학년 버전은 돼 있어요.
일 학년 버전으로 돼 있냐? 니네는 지금 이거 안 했지? 너 이게 돼 있냐 이거? Present 뜻 다섯 개 써있니?
네, 써있어요.
너네 이거 했어 저번 시간에 이거?
네.
했어? 어, 사진 찍어오셨구나. 맞아. 어, 그래서 정리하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갑시다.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예요. 여기까지 했네요. 기억이 나는데 renew 갑시다. Re는 다시, 예, re는 새롭게 하다 해서 갱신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동그라미 하시고요. 얘가 reform이라는 단어를 써줄게요. Reform이라는 단어는 다시 모양을 갖추다. 아까도 했었어요. 특강에서. 다시 모양 갖추다 해서 이게 개혁이에요. 개혁. 또는 개혁하다예요. 그럼 얘는 같은 말이 아까 썼지? Renovate, innovate. 특강에서 아까 했어요. 오늘 수업했던 사람 알 거예요. 엔오브이가 뭐야? New라고요. 너 대답 안 하면 네 손해라고 분명히 말했어. 네가 처음이 아니라고. 지 인생 가지고 실험하고 앉아있어 저거. 네 손해야, 네 손해. <laughs> 갑시다. 리뷰는 다시 보다니까 복습하다겠지 뭐. 재검토 또는 복습. Revise의 re는 다시고요. 브이아이에스가 보다예요. 그래서 수정하다. 이 책이 지금 한 네 번째인가 돼 있는 거 revision이에요. Revision이 개정이에요. 개정. 이게 지금 네 번째 판인가 그래. 이 책이 세 번째 판이고 네 번째 판인가가 지금 새로 나온 거야. 시중에 있는 거. Restrain 때문에 re가 뒤고요. 다시가 아니야 얘는. 여기 있네요. 뒤. Strain은 draw예요. 잡아당기다. 그래서 이 handout이라는 겁니다. Handout 가세요. 이거는 특강에서도 합니다. 이번 특강 앞부분에서 하던데요. 자, 이 handout 봐보세요. Strain이나 strict나 tract란 어근이 strain, strict, tract란 어근이 다 끌다야, 끌다. 그래서 끌어당겨서 공교롭게도 그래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 뭘요? 얘가 con이나 re가 붙으면요, 강조나. 그럼 얘가 제대로 끌어당기는 거 아니야. 이런 그림을 그려놨는데 얘들의 의미가 얘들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앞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뒤에 있는 사람이 얘를 줄로 확 잡아가지고 이리 와마 뒤로. 그러니까 제대로 당기는 거고 뒤로 당기는 거라고요. 그럼 뭐야? 못하게 하는 거야. 뭐 어딜 가 이 자식아. 뒤로 와마 이거라고 지금. 그게 constrain, restrain, restrict 이 니은자 모양이 전부 다 뜻이 뭐냐면 못하게 하더라고요. 너 이거 너 constrain 너 고삼 때 한번 봐봐. 이거 외워지나 잘. 네가 처음이 아니라고. 하도 힘들어하길래 restrain, constrain 막 힘들어하길래 어근으로 막 하다 보니까 이걸 내가 우연히 만든 거라고요. Restrict는 많이 알지 않니? Restricted area 해가지고 제한구역. 여긴 다 못하게 하다예요. 여기는요, 수축하다라는 의미가 공통적으로 들어가요. Constrict, re, contract, retract가 그래요. 자, constrict는 제약하다는 뜻도 있고 못하게 하다는 뜻도 있고요. 수축하다는 뜻도 있는 거 두 가지 뜻이 다 있어요. 얘는 어차피 제대로 잡아당기는 거니까. 봐봐. 제대로 잡아당기는 게 뭐야? 봐봐. 사지를 이렇게 펼치는 게 아니라 잡아당기고 전부 다 제대로 수축하더라고 뜻이. 그래서 contract가 그쪽에서 나오는 겁니다. 얘는 잘 안 나와요, 솔직히. 얘하고 얘가 나와요. Contract는 뜻이 그래서 세 개가 있는데 이거 세 개 외워야 돼요. 뜻이 세 개가 빨간색으로 된 거 외워야 돼. 수축하다, 병에 걸리다 라는 뜻이 확 잡아당겨. 봐봐. 뭘 확 잡아당겨. 왜 수축해? 이러고 있는 거야. 병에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몸살에 걸려서. 얘는 계약하다입니다. 즉 상인하고 손님이 서로 막 잡아당기는 거야. 아우, 백 원만 깎아줘요. 안 돼요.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다가 계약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해가지고 돈 주고받고 물건 주고받은 거야. 수축하다, 병에 걸리다, 계약하다. 너 이 단어 contraction 고삼 때 보는 거야. 외워. 계약도 외워야 되고. Retract 뒤로 당기는 거니까 후퇴하다라는 뜻도 있겠죠. 수축하다도 있겠지만 수축하다도 있고 제약하다도 있고 못하게 하는 거. 수축하다도 있고 후퇴하다도 있는 거 아니야. 뒤로 당기는 거니까 어근이 뒤라니까요. Tract가 끌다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 니은, 기역 쓰라고 하면 너희는 시험에 뭐야? Strain, strict, tract 쓰고 왼쪽에 con하고 re 쓰고 니은, 기역 만들고 못하게 하다 쓰고 수축하다 쓰고 contract의 뜻 세 개 쓰고 retract의 뜻 두 개 쓰면 되는 거고 constrict의 뜻 두 개 쓰면 되는 거야.
여기는요. 얘는 다 뜻이 똑같아. 그냥 못하게 하다. 너 고삼 돼서 한번 봐봐라. Strain 가지고 얼마나 짜증나는지. 먼 훗날 얘기 같지? 예. 그러면 너가 고삼 돼 있습니다. 보세요. 네가 처음이 아니야. 갑시다. 야, 그래서 니은 기역 해내서 해결하는 거고요. 자, inter란 단어로 갑니다. Inter는 예, 사이에 상호간에, 사이가 상호간 아닌가? International 갑니다. 얘는 이거 사진 정리 안 하는가 보지? 예. 있네요. 자, international 갑니다. 자, 뭐 때문에 international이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Inter는 밑줄 치고, 예, 사이에, nation은 나라니까 나라와 나라 사이에, 그러니까 얘는 국제적인이에요. 반대말이 뭐야? Domestic이에요. Domestic은 뜻이 두 개예요. 국내의, 따라와. 안쪽이잖아요. 또 하나가 좀 작게 봐서 가정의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얘가 domestic이 왜 그런 뜻이 나오냐? 디오엠이가 어근이 뭐라고? 홈이라고요. 발음 비슷하다고 막 갖다 붙이는구나. 아, 아니야 얘들아. 내가 무슨 경선식 영단어처럼 가르치니? 발음 가지고 그딴 짓거리 하게? 너 대학교 가면은 경선식 영단어 이런 식으로 외운 애들은 욕해. 토익 토플 단어를 그딴 식으로 했다면 큰일 나. 어근 안 되면 큰일 난다고. 네가 단어 공부를 어근으로 시작했다면 정말로 운 좋은 줄 알아. 뭔 말인지 모르지? 홈이 돔이라고 해서 돔구장이 뭐야? 예, 지붕이 있잖아요. 어, 오늘부터 야구 시작하는데? 엘지 어떻게 됐나? 오늘 일 위와 이 위가 붙거들랑. 아, 수업 시간 중에 딴소리 하고 있어. 아, 미안합니다. 갑시다. 돔이 홈이에요. 돔구장 써 있잖아요. 도메인. 그 분야예요. 자기가 살고 있는 집 같은 분야요. 주로 하는 분야. Dominate 하면은 지배하다. 이게 웃기려는 게 아니라 이게 집인데 뜻이 지배하다예요. 그래도 사람이 자기 집에 가면 좀 그래도 낫잖아요. 니들도 집에 가면 소중한 한 명이 아들이고 딸이잖아요. 갑자기 화가 확 나는 게 이 해병대에서 이 실종자 찾는다고 수해 때문에 실종자 찾는다고 강에서 보호장구도 없이 그거 사람들 손잡고 들어가게 해가지고 한 사람 쓸려 내려가서 스물 몇 살이 두 살인가? 사망했대잖아요. 아, 그 진짜 미친놈들 같은. 씨. 어, 그 웃긴 게 아까 집에 가서 밥 먹으면서 보니까 세상에 그 잘못된 그 병사가, 해병대 병사가 아버지가 소방관이야.
아버지도 해병대 나왔대나? 근데 그 아, 그 젊은 사람이 스물한두 살이면 정말 얼마나 이쁜 나이 때 아니냐, 그 남자애가. 열 번인가 수정란을 통해 가지고 어렵게 얻은 아이래요. 니네 잘 모르지, 수정란. 난 잘 모르는데 되게 힘들대요, 아이 그 가지기가. 열 번이나 해가지고 나왔으면 도대체 얼마나 오기야 금이야 키웠겠어. 근데 남자는 좀 강하게 키워야 된다 해서 해병대 보냈다는데 세상에 그런, 아유, 쌍욕이 저절로 나오던데, 아유, 어떻게 사냐 그 부모는. 갑자기 딴소리 하고 있어. 씨. 집에 가면 그래도 소중한 딸이고 아들일 텐데 이런 얘기하다 딴소리로 빠졌네요. 예. 아, 이상한 인간들 때문에. 자, 뭐 됐고요. 어쨌든 지배하다 라는 뜻이 돼요. Dominate. 다, domestic이란 말은 가정의, 국내, 집이란 뜻이니까. 갑시다. 이 dominate 때문에 나오는 게 dominant, predominant, 미리 지배하는 ant가 형접이니까 얘 뜻이 뭐냐면 우세한, 지배적인, 유행하는, 질병 같은 게 만연한이에요. 고삼 거예요. 해야 돼. Prevail이라는 단어는 우세하다는 뜻이에요. 피알이가 앞서서, 브이에이아이엘은 value거든. 여기 나오네 value. 그게 값어치 아니야. 먼저 우선하는 값어치라는 뜻이야. 이게 prevail이 우세하다예요. 그래서 prevailing ing 붙으면 형접 아니야. 왜요? 분사, 분사니까. 이거의 형용사형 prevalent, 브이에이엘이 value라고요. value. 그러니까 우선하는 가치라고요. 우세한이라고요. Prevalent. Pervading 이란 말은 pervade가 스며들다예요. 왜? per가 through고요. 브이에이디는 아까 했잖아. 가다예요. 아까 뭐 했니? Extravagant 했잖아. 브이에이가 가다라고요. 꿰뚫어, 사람들 사이사이에 꿰뚫어서 유행하고, 어, 요즘 사람은 전부 다 청바지 입네. 요즘 사람은 전부 다, 이, 요즘 대세는 짧은 머리네. 지배적이네. 심지어 전염병이 사람 사이사이에 퍼져 있다고요. 만연한 pervasive. 예, invade가 안쪽으로 들어가다니까 침입하다 아니야. 얘는 사람 사이, 사이사이에 들어간 거니까 스며들다 얘가. 유행하는입니다. 내려가자. Domesticated animals 하면 domestic이란 말이 국내인데 가정인데 동접 나오고 ed 붙어서 형용사 된 거 아니야? 길들이다. Domesticate까지 하면 동사로 길들이다요. 집으로 들어와서 들개를 집에서 키, 집에서 들어와가지고 키우겠더니만 개가 된 거 아니야? 과거분사 됐으니까 형용사요. 길들여진 동물들, 가축. Tamed animals, 가축들. Tamed, tame이 길들이다요. 동사로 tamed 하면 길들여진.
Livestock 가축이에요. 살아있는 재산 아니야? Live는 한정적으로 쓰이는 아니야? Alive는 서술적으로 쓰이는 거고, 예, 십과에서 해요, 형용사. Only 한이 무슨 말이에요? 한정적으로 쓰인다고 이렇게만 써. 아, 한정적. 한정적으로 쓰인다는 게 뭡니까? 보어로 쓰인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모르면 안 돼. 너 일과가 안 돼 있는 거야. 막 주제 뭔 소리 거꾸로 했어. 아우. 한정적이라는 게 뭐라는 거야? 명사 수, 야, 얘기하다가 이상하게 얘기하면 말해. 명사 수식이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명사 앞에서 명사 수식하는 거. live 살아있는이요. Livestock 하면은 살아있는 재산이에요. 그게 가축이에요. Poultry 외워야 돼요. Fowl 이라고 발음하고요. 가금류 또는 새란 뜻이에요. 가금류가 뭐예요? 집에서 키우는 금수마도 못한 놈 할 때 금, 짐승이란 말이에요. 집에서 키우는 금승, 주로 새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닭이나 칠면조. Fowl입니다. 그냥 새란 뜻으로 나왔어요. 모의고사에. 보통은 가금류로 됩니다. 그럼 가축이 총 다섯 개인가요? Domesticated animals, tamed animals, livestock, poultry, fowl 이렇게 가축입니다. 뭐 하는 거예요? Dom이라는 어근 때문에 domesticated 하면서 내려갑니다. Dorm이 아니라 얘는 dom이 아니라 dorm입니다. 잠입니다. Dormitory 뭐야? 잠자는 곳이에요. 기숙사예요. Dormant account 하면은 잠자는 계좌, 즉 휴면 계좌. Account는 계좌란 뜻도 되고 설명이란 뜻도 돼. 그래서 accountability가 뭐야? Accountability가 뭐야? 안 했냐? 책임감. 나중에 합니다. Responsibility랑 같은 말이야. 곧 할 거예요. 나중에 써줄게요. 그러면 끝. 한도 끝도 없이 가요. 이 단어 하나만 주어지면요. 한 시간 동안 단어 수업할 수 있어, 내가. 이 단어 하나만 주어주면. 꼬리에 꼬리를 물면. 아, 그렇게 못 하잖아요. 나중에 할 겁니다. Accountability는 잠자고 있는 계좌. 휴면 계좌가 뭐냐? 십만 원을 넣었는데 돈이 필요해가지고 봤더니만 이자부터 십만 이천 원이야. 십만 원만 찾았어. 이천 원이 남아있는데 그 계좌는 돈 다 찾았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이천 원을 남겨놓고 모르고 까먹고 있는 거야. 그게 전 국민 다 합치면 조가 넘는데 조가. 휴면 계좌에 남아있는 돈, 안 찾아가는 돈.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대학교 한 이 학년쯤 됐나요, 그 녀석? 이 단어 특강 수업 끝나고 집에 가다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선호야 왜? 그랬더니만 아, 선생님, 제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버스 타기 전에 핸드폰으로 검색해보니까 휴면 계좌에 남아있는 돈이 조 단위가 아니라 십 조가 넘더라고요. 뭐 이러고 있더라고. 어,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예, 실제로 통화한 내용이어서. 예.
형제를 내가 가르쳤는데 첫 번째, 아, 그 두 번째가 그래. 두 번째, 그 걔 방금 말하네. Mother tongue 외우라는데 안 외우더니만 고등학교 가가지고 영어 안 돼가지고, 수학 때문에 그랬구나. 영어가 안 돼가지고 웃으면서 어머니랑 헤어졌어요. 예. 아이가 영어가 너무 안 돼, 안 돼 있네요. 그 작년에 mother tongue 할 때 너무 안 하더니만 그렇게 됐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네요. 걔 빠지고 걔가 소개시켜서 온 두 명만 남아가지고 수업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산고예요, 아산고. 예. 딴소리 그만하고 dormant account 하면 휴면 계좌, dormant volcano 하면은 휴화산 이렇게 됩니다. 잠자는 개념 때문에 또 씁니다. 아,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데 hibernation 하면은 동면입니다. 외워야 돼요. 곰이나 이런 애들 동면 hibernation입니다. 동사 hibernate 동면하다. New, novel, new라는 어근이에요. Novel 소설이에요. 명사로는 이야기가 새로워야지 팔릴 거 아니야. 형용사로는 새로운입니다. 이 형용사의 명사형이 novelty예요. 이 단어를 전혀 이해 못하던데 novelty예요. 신기함, 신기함, 진기함이라고 쓴 거야. 신기함 명사예요. 그래서 novel이라고 발음하고요. 이 스펠링 비슷한 게 novel, noble, novel이 있어요. 세 개예요. Noble은 형용사나 명사로 고귀한 또는 귀족이에요. 이 고귀한의 반대말이 ignoble이에요. Ig가 반대예요. Noble은 고귀한이니까 고귀하지 않은, 즉 비천한이에요. Ig가 반대말로 쓰인 건 ignore에서 나와요. N, 지엔이 원래 어근이 알다예요. Recognize 할 때 그nize 할 때 이거예요. I 또는 아이지가 그래서 반대예요. I나 아이지가 반대예요. 그래서 알지 못한다 해가지고 무시하다예요. 모른 척하다 무시하다예요. 참고로 Ig Nobel Prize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 노벨이란 단어가 이제 사람 이름 아니야, 이거는 노벨인데 노벨상은 어마어마하게 훌륭한 사람한테 주는 거잖아. 삼성전자 같은 데서 한번 받은 적 있어. 뭐? Ig Nobel Prize 뭐야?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짓거리를 해가지고 기능이 쓸데없는 짓거리를 해가지고 만든 거에서 참 쓸데없는 짓거리 했네. 조롱하려고 주는 상 Ig Nobel Prize. 왜 이그노벨이야? Noble이란 단어의 반대말이 ignoble이니까 노벨의 반대말을 이그노벨이라고 만든 말이에요. 코인이라고 하죠. 코인이 뭐야? 동전 같은 단어도 얘기하려는 게 아니잖아. 신조어 만들다. 얘가 신조어를 만든 거예요. 그런 말을 놀리려고. 아이, 노벨상이네. 이그노벨상 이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Novel, noble, 노벨 스펠링 비슷한 거 세 개 해놨는데 헷갈리지 말라고. Novice 새로운 사람, 신참.
그 아까 말했던 그 해병대 그 사람도 삼월 달에 입대해서 아직 백일 휴가도 안 갔대요. 부모가 미치고 환장하지 지금. 아, 그거 어떻게 살아갈까 몰라요. 그 해병대 왜 그러니 그 사람들. 선생님, 특전사는 그 청주에서 사고 났잖아요. 발목밖에 안 오는 그 물 찰랑찰랑한 거기를 수색을 하는데 이 뭐야 구명조끼 입히고 팔 서로 붙잡고 거기 지나가면서 이 뭐야 그 실종자 찾았대잖아. 아니 근데 그 지금 해병대 그 사고 난데 보니까 그건 강이에요, 강. 정말로 유속도 빠르고 바닥도 막 되게 불평해가지고 울퉁불퉁해가지고 큰일 날 수 있는, 평상시도 큰일 날 수 있는데 물이 불어있는 세상에 팔 이렇게 팔짱 끼고서는 그걸 가게 해가지고 세 명인가가 물에 빠지고 둘인가는 어떻게 수영해 나오고 한 명은 잘못됐다는 거 아니야. 그 뭐하는 짓이야. 구명조끼도 안 입히고. 아, 진짜 욕이 안 나와. 미친. 아. 들어간 지 몇 달 되지도 않은 사람이 그렇게 된 거야 지금. 백일 휴가도 못 나온. 야, 군대에 가가지고 백 일 동안 얼마나 힘든지 아니? 해병대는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러다 그렇게 가게 하니? 아, 나쁜 놈들한테. 씨. 저절로 욕이 나와. 씨. 자, 어쨌든 헛소리 그만하고. Novice 신참이고요. Neolithic era 이러면요. Neo는 new고요. lith는 돌이에요. 니네가 아는지 모르지만 리튬이라고 하는 금속이요. 돌에 속해요. 그래서 리튬이에요. 음, 돌이에요. 새로운 돌 시대. Era는 돌이니까, 아, 시대니까 신석기 시대입니다. The New Stone Age 하면 쉬운데 예, Neolithic era 나옵니다. 구석기 시대는 여기 안 쓰는 건데 구석기 시대는 Paleolith라고 하는 게 있는데 Paleolithic인데 paleo가 옛날이라 뜻이거든. 그건 잘 안 나와요. 그냥 Old Stone Age 나오는데 얘는 꼭 이렇게 나와요. 신석기 시대. Renova, renovate, renovate, innovate 아까 했어요. Reform 다 했네요. 여기 있네요. Supernova. Nova가 신성이에요. 새로운 별이라고 신, 새로울 신자 써서. 근데 그것 중에 커요. 그러면 supernova예요. 초신성이에요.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나와. 근데 실제로는 새로운 별이 아니잖아요. 없던 별이 갑자기 환한 별이 생겼다고 해서 신성이라고 했다면 나중에 알고 봤더니만 별의 마지막 단계에서 터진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이름을 못 바꿔서 그냥 이렇게 돼 있지. 원래는 별의 마지막 단계예요. 터지거나, 그러니까 백색 거 아니 적색 거성, 백색 왜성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어떤 건 블랙홀이 되고 확 줄어들어서 어떤 건 터져버리는 거 아니야. 갑니다. 자, 리폼 하면서 나왔고요. 아, 이건 또 뭐야? Revolt. 얘는 개혁이거든, 개혁. 개혁보다 더 센 게 혁명이란 말이에요. 혁명 또는 반란 일으키다, 이게.
쓰다 보니까 저기까지 갔구나. 혁명 또는 반란 일으키다가 revolt예요. 얘는 부분 부분 바꾸는 거고 아예 확 바꿔버리는 거. 반란 또는 혁명 일으키다. 아까 했던 거 아니 이거. 얘 명사형이 revolution이라고. 그래서 공정이라는 뜻도 있고 혁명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아까 수업했던 거 아니야 이거? 오늘 특강에서? 예. 아, 공부하다 보면 희한하게 겹쳐 나와서 외우는 걸 도와줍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여기로 갑니다. 자, 이거 끝내야 돼. Domestic. I majored in international trade. Major in은 이와 같은 거야. Specialize in. Special에 ize 붙은 거야. 그러면은 전문적으로 다루다예요. 전공하다예요. 나는 국제무역을 전공했어. 내려가자. Interpret은 inter가 사이에고요. P, pret은 price예요. 얘가 price라서 네가 알고 있는 precious의 프레크가 price라고요. 값이 많이 나가네. 소중한이에요. 얘는 뭡니까? 아라비아 상인. 써라. 아라비아 상인. 하고 누구 사이에? 중국 상인 사이에서 누군가 통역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라비아 상인이 오백 원이라는데요. 중국 상인이라면은 사백 원 깎자고 해. 가운데서 가격 얘기하는 거라고요. 통역하다예요. Translate 같이 왜 얘가 더 많이 쓰는 거 아니냐? Translate고요. Trans는 across고요. 써라. late는 carry예요. 얘가 나중에 relate에서 나와요. Relate 연관시키다에 나와요. 자, 가서 어, 이거는 이해하다도 나와요. 예, 이해하다 나와요. Interpretation 이해하다로 나와요. 고삼 되면 interpretation 나오네요. 해석도 되고 설명도 되고 이해란 말도 돼요. 이거 이해, 이해라고 쓰시고요. 통역관 interpret 하는 사람, translate 하는 사람 외워야 돼 다. 아, 이거 두 개 모르면 못하네. 이건 해석해 주겠다는 거고. 나는 그의 침묵을 거절이라고, refuse의 명사형이네요. 거절이라고 이해했다. 이해했다. There are various interpretations of the law. 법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다. 일형식이네요. 다른 거 쓰는 거 없죠. 아, 프레 가지고 있는 게 precious도 있고 appreciate도 있네요.
에이피는 뭐니? 야, 무조건 에이피, 에이알, 에이에스. 내가 딱 집어서 너 물어보면 이거 대답하세요. 에이피 뜻이 뭐니? 도현아, 도나?
네.
에이피 뜻이 뭐냐고.
투요.
To 대답하라고. 네 입에 익어야 돼. 피알이씨는 price예요. 얘 뜻이 가치를 이해하다예요. 또는 감상하다도 되고요. 또 하나가 이게 이해하다, 감상하다, 또 하나가 감사하다가 있는 거죠. 아, I appreciate it 할 때 그거죠. 감사합니다. 감상합니다. 이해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피카소 그림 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하겠지만 피카소 그림을 받아서 어 고맙습니다. I appreciate it 이렇게 했는데 집에다 거꾸로 걸어놓은 거예요. 피카소 그림이 난해하니까 거꾸로 걸어놓은 거예요. 거꾸로 걸어놓으니까 누가 와가지고 아, 이거 거꾸로 걸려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정말 거꾸로 됐어. 제대로 걸어놓고서는 어 이해하는 아 이렇게 걸리는 거구나. 그러고 나서 감상을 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잘못 걸어놨다가 이해하네요. 그리고 나서 제대로 감상합니다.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피카소 그림 가지고 이 뜻 세 개가 다 골고루 나와. 예, 거기까지 해서 이십사 페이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갑니다. 시간은 흘러 흘러 칠월달 다 끝나가네요. 칠월 이십육 일 올 겨울이 오나 오나 봐봅시다. 날틀 먼저 하시고요. 단어 아니면 큰일 난 단어. One hour 세 페이지 이상 하세요. 이것들이 슬슬 고삼 티를 내려고 그래. One hour 틀 안 해? 정말 그 반 페이지 쓰고 외워져? TSS 누적 아홉 시간 시청합니다. 그 다음에 예, 요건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자, 삼백삼십 제 두 페이지 풀어오시고요. 세윤이하고 도훈이는 내가 미리 보낼 테니까 먼저 보시고 여기 와서 다시 듣거나 두 페이지 다 수업 안 해. 이 중에 하나만 할 거예요, 수업. 그러면은 나머지 하나 볼 필요 없는 거죠, 너는. 테스트는 P 이십이부터 볼게요. 이십이부터 P 이십사까지 능률 외울 거 많아요. 삼백삼십 제에 T가 있어요. 삼백삼십 제 T가 있어. 오늘 T가 있었죠. 아까 문법하면서 T 있었나? 그거까지 시험 보겠습니다. 예. 이 시험에서 마이너스 삼 이하로 가자라고 작정하고 덤비세요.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